오늘은 2023년 5월 28일입니다. 28일. 어쨌든 날짜 가는 줄 모르고 요즘 삽니다. 이곳은 제가 꼭 벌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동안에 들어오지 않아서 좀 아닌 듯도 싶었지만 오늘 비 오는 날 시간을 내서 와보니까 벌이 들어왔습니다. 환태통을 파가지고 이렇게 밑에다가 담을 싸가지고 비가 들치지 않는 곳에 놓았습니다. 그랬더니 지난주에 와서 확인을 했을 때는 들어오지 않았었는데 지금 들어가는 거 벌 중에서 꽃가루를 달고 들어가는 벌이 있는 걸 보니까 일단은 안정적으로 입주를 한 것으로 확인됩니다. 어제는 벌통 두 개를 훔쳐 가버려 가지고, 그제 확인했을 때는 벌통 두 개를 가져가 버려서 마음이 착잡했었는데, 그래서 어제는 밤에 도로에서 두 통을 훔쳐간 곳에 있는 또 다른 입주한 벌은 밤에 집으로 가져갔습니다. 그 벌 10호 입주한 벌은 양은 많지 않았지만 일은 잘 하고 있습니다. 어제 밤에 집에 갖다 놓아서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천시에도 불구하고 도로에서 보이는 곳이나 야생 토종벌을 하는 사람들이 들만한 곳은 빼기로 했습니다. 빼서 집 근처로 가지고 가가지고 잘 보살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받침대를 넣어주고, 비록 비가 와서 작업은 순조롭지 않을 것 같지만 일단 최대한 해서 이른 시일 내에 도둑이 들지 않도록 해보겠습니다. 구멍이 너무 커가지고 일단은 좀 메꿔 보겠습니다. 지난다, 지나. 어우, 지나버리네. 너무 높아. 비도 오고 그러니까 요즘에 벌써부터 말벌들이 벌을 잡아가고 그렇습니다. 이거 없네. 너무 커.
곳에는 세 군데 놓았는데 한 군데는 사각벌통을 놓고 두 군데는 환태통을 놓았습니다. 사각벌통은 먼저 확인해 봤는데 들어오지 않았고, 나머지 환태통도 다시 다른 곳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곳은 너무 낮은 곳에 놔가지고 벌이 아직 안 들었습니다. 위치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비 오는 날 편히 쉬십시오. 감사합니다.